한국 여자 탁구 i n t s Forgot 경기력 to save. 나 치열했을까? 모든 세트가 단2 a 승 e 결정적인 순간, 과감한 공격. 신유빈 강철 멘탈을 보여주 i 2025년 w t t 충칭 챔피언스 여자 단식 16분의 1 결승 한국의 신유빈 vs 이집트의 한나고다. 지금부터 이 짜릿한 맞대결을 함께 감상하시죠. 두 선수 이전 한 차례 맞대결에서 신유빈이 승리한 기록. 스무 살의 신유빈 세계 랭킹 12위. 최근 1년간 눈부신 성장세를 보이는 선수. 17살의 한나고다. 세계 랭킹 27위. 에너지 넘치는 플레이가 강점. Still. 신유빈 고품질 서브를 활용해 역전 성공. 연속 공격에서 신유빈의 스텝과 연결이 더욱 매끄러워집니다. 강한 공격 압박으로 상대의 실수를 유도. 승부처에서 신유빈 과감한 플레이로 10대10 동점. 결국 신유빈이 흔들림 없는 경기, 운영으로1 2대1 0 승리. 두 번째, 세트 시작. 신유빈, 적극적인 공격 전개로 주도권을 잡습니다. 백핸드 중앙 공략 후 포핸드 대각선으로 상대를 후퇴시키는 전술 성공. 멋진 6대 2 득점 러시로 흐름을 가져옵니다. 한나고가 강력한 포핸드 드라이브로 연속 득점하며 추격. And it's eaten up again by Goda. But she level here. It's hit to only two points. It was four before. four. She's it back. 한 she 한 she's put... That skyscraping backhand. Especially now with it only being a one point gap. <목소리> 타임아웃 이후에도 신유빈이 상대의 강력한 공격을 완벽히 막아내지 못합니다. 결정적인 순간 한나 고다가 11대9로 세트를 따내며 승부를 원점으로 돌립니다. 세번째 세트 신유빈이 전술을 조정하며 3대1 리드로 출발 <목소리> 기술적 안정감에서 신유빈이 더욱 탄탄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끊임없는 공격과 수비 전환 두 선수 모두 멋진 플레이를 선보입니다. <목소리도> 신유빈 템포 변화를 활용해 상대를 흔듭니다. 역시 천재 소녀답다. 한나 고다 놀라운 반응 속도를 보여 줍니다. 신유빈의 연속적인 코스 변화를 끝까지 버텨내는 한나구와 치열한 백핸드 대결 끝에 신유빈이12대 10으로 극적인 승리. 네 번째 세트 두 선수의 맞대결이 더욱 치열해집니다. 신유빈 옐로 카드에도 흔들리지 않고 계속해서 공격적인 플레이를 펼칩니다. 한나구가 점점 공격적인 플레이로 전환하며 반격.

흔들리지 않는 멘탈로 집중력 유지. To break her down. 상대의 다양한 리듬 변화에도 신유빈 단단한 수비로 대응하며 버텨냅니다. Oh. 승부처에서 침착한 경기운전. 신유빈 14대 11로 극적인 승리. 세트 스코어 3대 1. 신유빈이 나 보다를 꺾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한다.